안녕하세요. 다육또바입니다. 오늘 벌써 칠월 십삼일 일요일이에요. 아, 오늘 아주 그냥 너무 더워요. 오늘도. 그죠? 옥상에 와서 보니까 이 응, 클리스티, 크리스텐이 어, 병이 났어요. 이렇게 지금 뿌리를 싹둑 다 잘라놨거든요. 이렇게 얘도 잘라놨어요. 이렇게 한 이게 이 두짜리인데 어, 이쁜 아이인데 화상도 입었고 뿌리도 병 났어요. 그리고 여기 테이로사는 어, 한, 한 달 반 정도 뽑아놨다가 뿌리가 나와가지고 지금 여기다가 심어놨네요. 그리고 여우별도 지금 하엽 정리를 엄청 많이, 이파리가 많이 나와가지고 하엽 정리를 했어요. 아이들이 많이 죽었어요. 이번에 더우니까 그 자체에서 어, 익어가지고 이렇게 죽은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얘도, 얘도 같이 이렇게 더 뽑아놨던 아이인데 얘랑 같이, 얘랑 같이 한 쌍인데 둘이 띄어가지고 이렇게 뽑아가지고 놨더니 이렇게 뿌리를 싹둑 잘랐더니 이렇게 뿌리가 이만큼 자랐어요. 이것도 이제 시간 내서 어, 다시 심어줘야 되겠죠? 아이들이 많이 병이 났어요. 이제 막 그 이번에 폭염 때문에 오, 자체에서 아마 자기네들끼리 견디지 못하고 막 그렇게 됐어요. 아유, 할 수 없지 뭐 어떡해. 그리고 여기도 싹 지금 물을 싹 뿌렸거든요. 싹 뿌려줬어요. 아까 비가 좀 오더니 멈췄거든요. 그래서 물을 다시 싹 뿌려줬고요. 여기도 어제 커팅을 했더니 이렇게 좀 세워놨거든요. 근데 어 저기 참외, 참외나무는 제가 뽑아버렸어요. 귀찮아가지고. 또, 그, 이거 보세요. 여기 열린 거 보세요. 토마토. 이게 흑, 흑토마토인데 이제 열리기 시작해서 뽑아버리지 않고 그냥 세워놨어요. 이거 깻잎은 다 따다가 어제 데쳐가지고 볶았더니 진짜 맛있더라고요. 들기름에다가 짭조름하게. 여기도 토마토가 잘 자라고 있어요. 아휴 참. 이제 이 시간 되니까 저녁 때 되니까 좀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그러네요. 얘네들도 마탱이가 갔어요. 물을 막 계속 뽑아 뿌려줬더니 애들이 마탱이가 갔네. 이렇게 정리 좀 해주고. 무름병 왔나 보다. 얘 너무 물을 많이 줘가지고 그렇네요. 무름병 온 것 같아. 얘도 날마다 같이 막 뿌려줬더니 이렇게 좀 물도 그만 주고 이대로 비도 오고 그래서 아, 올여름에는 살아있는 것만 해도 기특한 거죠. 마탱이가 가가지고 음, 다들 맛이 갔네요. 무름병이어가지고 뽑아서 정리하고 물을 주지 말아야 되겠네. 알아서 이제 뭔가 계속 물 줬더니 안 좋아요. 무름병 왔어요. 건져놔야지. 깔아서도 내놓고 밭이 있으니까 좋네. 이렇게 치우고. 저것도 어, 황금성도 이렇게 내다 놨어요. 엄청 많이 얘네는 개체수가 말도 못하고 진짜 많이 컸어. 아주 이쁘게. 그리고 비를 맞으면 엄청 많이 자라거든요. 휴, 덥다 더워. 이렇게 오늘 약 좀 뿌리고 몇 개 뿌렸어요. 음. 목초액을, 참나무 목초액을 조금 여기다 타가지고 병난 아이들 좀 뿌려줬네요. 얘도 들여놔야 되겠네. 비 맞으면 또 녹더라고. 바위소리. 바위소리 별로 잘 안 되는 것 같아. 이거 이상해. 다 마탱이가 갔어. 어, 너무 어려서 그런지 이상해요. 여러분, 오늘도 저녁 시간 됐어요. 저녁 때 이제 가족들과 시원하게 맛있는 음식 하시고 함께 모여서 행복한 시간 되세요. 오늘 일요일이라서 독수리 오형제도 봐야 되고 <laughs> 한 주간이 금방 막 눈 깜빡한 새 지나가니까 진짜 이상해. 얘네들도 지금 화분에다 옮기, 옮겨주려고 흙을 다 식혔어요. 그래갖고 이제 너무 더워서 지금은 그냥 놔두고 이제 시간 내가지고 징징 네크리스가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 우리 동생이 별이가 준 건데 조그만 거 하나 줬는데 제가 이렇게 많이 개체수를 만들어 놨어요. 저기 사 층에도 또 있고 이렇게 장미허브도 여기 똑똑 따가지고 이렇게 해놨더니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자랐어요.
이렇게. 신기해요. 이거 뭔지 알죠? 이거 먹는 건데 이게 열매가 포도처럼 까매지면 먹는 열매인데 여기 꽃나무를 씨를 뿌렸더니 이런 것도 나고 저런 것도 나고 막 웃겨. 밭이 희한해요. 안개꽃을 사서 뿌렸는데 안개꽃은 요런 거 같은데 왜 다른 것만 이렇게 막 번쳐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웃겨. <laughs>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수다놀이 그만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사랑합니다.